일단 부동산이라는 것은 잘 봐요. 첫째, 법인으로 주택을 사는 거는 지금은 안 돼. 대출이 적어서 안 돼. 어, 이해됐어요? 이거? 정확하게 이해되는 거야.
네.
대출이 있으니까 안 돼. 즉 불리한 길을 들어갔잖아. 유리한 포지션을 취해야지 승산이 있잖아 우리가. 근데 불리한 포지션으로 첫째 들어갔어. 그러니까 안 돼.
음.
딱 그러니까 이거 사람은 이 말, 말만 딱 들어도 초창기에서 아 얘는 안 되겠네. 이렇게 바라보면 마치 예언자 같이 맞아 들어가. 예, 인과를 아니 인과잖아. 인을 나쁜 씨앗을 뿌렸으니까 나쁜 결과가 나지. 그걸 뭐 씨앗이 부, 나중에 부화되고 키워지는 것까지 봐야지 되는 게 아니잖아. 어, 돈은 대출을 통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서 벌리는 것이다. 상식. 근데 이거를 파괴했어. 뭘 비상식. 비상식에서는 올바른 돈이 안 나와. 진리. 이건 진리야. 그죠? 어, 진리다 이게. 그러니까 첫째, 그러면 어떤 부작용이 나느냐. 대출을 끼지 않고 내 돈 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?
콩닥콩닥 하겠지. 빨리빨리 하겠지.
초조하겠죠?
네.
또 그러니까 높게 쓸 수 있어 없어?
없죠.
아, 공격적일 수 있어 없어?
아.
없죠.
아, 일 년 안에 팔고 싶죠? 그러니까 일 년 안에 팔려면 현재 불리어지고 있는 거래 가능한 보수적인 시세를 가지고 판매를 시도하겠네요.
음.
그럼 여러분들이 시세 조사하다 보면은 시세도 상중하가 있죠.
네.
너무 비관적인 놈. 어, 아, 보통 이 정도 해보겠습니다 하는 놈.
음.
아, 그 이상은 가지만요. 그건 좀 더 기다려야 되는 금액입니다 라는 사람도 있다.
근데 그 와중에 그분은 제가 시세 조사했을 땐 최고가를 구천으로 잡았어요.
음.
이제 여러 군데 다 똑같이 얘기했을 때.
음.
근데 일억으로 <laughs> 생각하긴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비논리가 몸에 세포에 다 배어있다 이가.
아,
그러니까 들을 가치가 없는 말이잖아. 이 말을 딱 듣는 순간 뭐야? 이렇게 된다. 그러니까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논리를 생각하는 거죠.
그렇구나.
어, 시세라는 거는 상중하가 있었던 걸 여러분들이 체험을 했고, 그러면은 일 년 안에 팔려면은 근본적으로 각 상보다는 중 또는 중하에서 내려놔야지 거래가 될 것이다.
음, 음,
그러니까 마진율이 적어진다.
음.
세금 덜 낼 것만 생각하지 마진 주는 건 생각 안 하는 거죠. 어, 되게 웃기다 이게. 그러니까 원숭이 조삼모사 알죠?
네.
아, 하루에 일곱 개를 주니까 좋아하는데 아침에 네 개 주고 오후에 세 개 주니까 원숭이들이 만족해.
그죠? 원래 같은 일곱 개인데 아침에 세 개 주고 낮에 네 개 줄게 하니까 원숭이들이 발광을 하는데, 알았어 알았어 오전에 네 개 주고 저녁에 세 개 줄게 하니까 좋아해. 이런 거죠. 이게 지가 어, 세금 덜 낼 것만 생각하지 마진 주는 건 생각 안 하는 거죠. 왜냐하면 시세보다 낮게 팔아야 되니까. 자, 대출은 안 되죠. 시세보다 낮게 팔아야 되죠. 맞죠?
네.
자, 그러면은 어, 베팅력이 시세보다 낮게 팔아야 되니까 베팅력이 떨어지게 되지. 어찌됐든 자기 생각에는 일 년 안에 팔아가지고 먹어야 돼요. 어쨌든. 그러면 당연히 베팅하는 힘이 적게 가지.
음,
그러니까 합격률이 제로로 가가는 거죠. 합격률이 떨어지는 거야. 합격률이. 그러니까 한 육 개월에, 육 개월에 예를 들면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버는 사람이 있고, 어, 육 개월 내내 하다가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칠백을 번다. 그러면 일 년에 천사백 벌고 하나 이천사백 벌잖아. 이백씩 꾸준히 버는 사람이 있고 육 개월에 한 번은 칠백을 벌어. 그러니까 이백, 그때 칠백을 벌 때 다른 사람 이백 벌고 있잖아. 그러니까 내가 더 잘난 거야? 일 년으로 보면 누가 잘난 거예요? 이백이 잘난 거잖아. 그러니까 성공률이 떨어진다. 예를 들면 야구 선수가 나와서 어, 열 번 나오면 다섯 번은 타자를, 안타를 쳐주면 좋은데 얘는 열 번 나와서 아홉 번은 실패하는데 한 번만 홈런이 한 번씩 나와.
음,
자, 어느 쪽에 연봉이 셀까? 연봉. 구-, 여러분이 구단주면 누구한테 돈 더 주겠어요?
꾸준히 잘.
꾸준히 잘한 돈 갖다 쓰지. 예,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승산이 떨어지는 플랜을 딱 잡아놓고서는 어, 이런 사람들은 통상 기적을 바라죠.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사람이 나를 도와주기를 희망하죠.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할 거야. 라이프 스타일이 있어. 그래서 어, 일단은 이 전략에서 이미 실패하고 들어간 거죠. 어, 이미 실패한 거야. 그러니까 안 돼. 응. 그리고 그래가지고 뭐 아까 뭐 이렇게 팔아서 이렇게 팔지 말지를 내가 통제할 수 있어요? 통제할 수 있어?
음, 못하죠.
못한단 말이야. 우리가 밥 먹으면서도 일생이 통제가 안 되잖아. 어디까지 먹겠다도 통제 안 되고 더 먹을 고 싶은 마음 생기고 중간에 그 뭔가, 뭔가가 또 일이 생기는 거 바로 오 분 안에 있는 일도 예측이 안 되는데 어, 일 년 안에 부동산을 내가 얼마에 팔겠다 뭐 이런 거를 고정, 고정되고 통제되는 사람인 것처럼 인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.
음.
어, 그거에 어떻게 계획이 하나에 들어가? 그거는 내가 책임, 통제할 수 없는 거는 계획에 포함시키면 안 돼. 그죠? 통제할 수 없는 거는 어떤 그 정보의 하나, 하나로 두는 거지. 그게 내 계획으로 들어오면 내 계획 전체가 통제할 수 없지.